히브리어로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메시아라고 하고 구원자로는 이제 모시아라고 하는데, 제가 예전에 가톨릭 방송이었는지 기독교 방송이었는지 모르지만 이스라엘 사람 한 분이 인터뷰하면서 구원자를 모시아라고 한다고 해서 제가 그 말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근데 모시아하고 메시아하고 발음이 비슷하다 보니까 같은 말인가 혼란이 왔었는데, 메시아는 기름을 붓다라는 그런 어원에서 왔고 모시아는 야샤라고 하는 구원하다라는 단어에서 나온 분사 형태로서 구원자나 구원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제가 왜 이 두 단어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냐면은, 지금도 생각하면은 만약 메시아가 신을 지칭하는 말이 아니었다는 그 당연한 사실만 목회자가 언급했더라도 메시아가 신을 지칭하는 줄 알고 있는 이단 교주가 얼마나 무식한 사람인지를 일반인들이 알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메시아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쓸 줄도 모르는 사람이 신입니까? 바보에다 무식한 사기꾼일 뿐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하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방식으로 신성을 드러내셨나 하는 궁금증을 가질 것이고 그것을 설명할 의무가 목회자에게 있는 것입니다. 구약을 읽으면 유대인들은 메시아라는 표현을 조심해서 사용한 것 같습니다. 메시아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택하신 아론과 그의 후손들과 같은 제사장이나 왕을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그와 비슷한 단어로 구원자라는 분사 형태의 단어가 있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어, 야샤라고 하는 구원하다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이 동사의 분사 형태로 모시아로 발음하는 구원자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발음이 비슷해서 혼동할 수 있으나 서로 다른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메시아는 성화를 위해 기름 부음 받은, 그래서 제사장이나 왕을 비롯한 특별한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을 지칭하지만 모시아는 구원하는 행위를 모두 포괄하는 동사의 분사 형태로서 구원자를 통칭합니다. 사사들과 왕들 그리고 하나님도 모든 구원의 원동력이시니 당연히 구원자라는 뜻으로 모시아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메시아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누가 하나님께 기름을 붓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왜 유대인들이 메시아라는 말을 조심스럽게 사용했다고 느꼈느냐 하면은, 사사기를 보면 사사들을 구원자라는 뜻으로 모시아라고는 불렀으나 단 한 차례도 메시아라고는 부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초대왕 사울은 하나님으로부터 택하심을 받았으니 기름 부음 받았으면서 그래서 따라서 메시아이면서 동시에 민족을 구원하여 싸웠으니 모시아라고도 불렸습니다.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 구원자로서 사울을 찾았습니다. 그렇게 단어를 조심스럽게 구별되게 사용한 느낌이 들어서였습니다. 실제로 메시아는 하나님께서 친히 기름을 부어 선택된 자라는 뜻으로 당연히 구원자의 의미를 내포하지만 동사의 뜻은 기름이나 향유를 붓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자신이 택한 자에게 기름을 부었다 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메시아라고 할 수 있지만 그 어느 누구도 신이신 하나님께 기름 부어 택하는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셔서 인간 세례 요한에게 물로 세례를 받으시면서 그 메시아, 성육신 하신 성자가 메시아가 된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하는 것에는 성육신하여 우리와 같이 인간이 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이 되거나 메시아는 신이다 하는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인간으로 성육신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될 수 있다고 해야 메시아의 뜻을 이해한 것입니다. 메시아를 신에 대한 호칭으로 여긴다면 그는 무식한 정신병자입니다. 목사나 이단 교주나 마찬가지입니다.